안녕하세요. 코키즈 홈트레이닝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힘들어요. 화이팅! 자, 첫 번째는 제자리 걷다가 달리기로 바꿀 거예요. 자, 시작! 달리기. 그만.
자, 다음 동작은 푸시업. 자, 팔굽혀펴기라고 아시죠? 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무릎을 들고, 두 번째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팔을 돌렸다 폈다 한쪽으로 해볼게요.
시작.
자, 다음은 무릎을 대고.
그만. 자, 다음은 바닥에 엎드려서 수영 발차기를 해볼 건데, 무릎을 구부려서 발차기 하는 게 아니라 허벅지까지 들어서 발차기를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시작. 그만.
자, 다음 동작도 계속 엎드려서 진행을 할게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이번에는 발이 아니라 손을 흔들게요. 상체를 약간 들어준 상태에서, 자, 허리가 계속 긴장이 되니까 집중하셔야 돼요.
내려와서 시작.
그만. 어. 자, 또 엎드려서 지금 했던 거 두 가지 합칠 거예요. 자, 손 흔들면서 발도 할 건데 발 너무 힘들면 무릎 대고 할게요. 자, 준비 시작. 그만.
자, 다음 동작은 플랭크 있죠? 어려워요. <laughs> 힘들어요. 플랭크 자세에서 그냥 하나씩 번갈아가면서 올라간다 생각해서 해볼게요.
준비 시작. 그만. 자, 자 이번에 일어나서 오! 자, 상체는 살짝 앞으로 숙여서 수영 팔 돌리기 하는 것처럼 오른손 왼손을 번갈아 가면서 돌려줄게요. 준비 시작. 그만.
자, 똑같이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이번에는 두 손을 동시 자유형 말고 이제는 수영 접영한다는 생각으로 자, 두 손 동시에 돌릴게요.
시작.
그만. 아. 자, 이제 스트레칭. 자, 지금 팔 열심히 돌렸으니까 팔 스트레칭부터 해볼게요. 자, 네 가지 할 거예요. 자, 처음에는 팔 앞으로 해서 꺾어주기. 자, 반대. 자, 이번엔 머리 뒤로 해서 꺾어볼게요. 반대. 그만.
자, 이번에 하체 스트레칭 해볼게요. 자, 골반 골반 스트레칭 좌우로 하고 그 다음에 숙여서 하고 마지막 뒤로 뻗어서 할게요. 골반 엉덩이 뒤로 빼주고 하나, 넷, 다섯, 다섯, 반대. 넷, 다섯, 바로 떨어지고, 자, 다리 모아서 쭉 하나, 둘, 바로 자, 다리 벌리고 허리 잡고 뒤로 쭉. 바로. 자, 손 부어주시고. 자, 이렇게 오늘도 자, 홈트레이닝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많이 힘들었죠?
아.
자, 운동량이 부족한 친구들 이거보다 더 할 수 있어요. 이 세트, 삼 세트 더 하면 운동 효과가 더 있으니까 한 번도 해보고 두 번도 해보고, 어, 더 내가 체력이 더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삼 세트, 사 세트 중간에 휴식 시간을 충분히 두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자, 수고했어요.